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아주 기대가 되는 하루입니다.
<laughs> 오늘은 이제 교장 선생님하고 탑돌하기라는 콘텐츠를 찍어볼 건데요.
네. 네네.
지금부터 하러 가실까요?
가실까요?
네, 교장 선생님은 평소에도 탑돌 자주 하시나요?
어, 기회가 있으면 하려고 그래요.
음,
왜냐면 또 스케줄이 좀 많아서, 어, 기회가 없긴 한데, 기회가 있을 때면, 어, 탑돌 어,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비씨에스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아, 지비씨에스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행복한 학교?
음,
일단은, 어, 너무 좀 자유롭고요. 저는 그래요. 저는 좀 자유롭고, 그리고 이제 뭐 학생들 볼 때는 여러분들은 좀 그럴지 모르지만 저는 이제 바깥에 있는 학생들도 보기도 하고 다른 학교도 방문도 하기도 하고 그럴 때 볼 때, 아, 우리 학생들이 그에 비하면 행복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지비씨에스 하면 행복한 학교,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가장 좋아하시는 학교 장소가 어디예요?
가장 좋아하는 학교 장소요? 어, 당연히 식당이죠.
<laughs> 저도요.
어, 그렇지 않습니까? 어, 밥 먹으러 가야죠.
맞아요.
어, 그럼요. 가장 좋은 장소가, 어, 학교 식당, 그리고 뭐, 어, 저는 원래 목사이기도 하니까 저는, 어, 채플을 좋아하긴 합니다.
음.
네네, 네네.
네.
음. 그러면 가장 좋아하시는 급식 메뉴가 뭐예요?
가장 좋아하는 급식 메뉴, 일단은, 어, 저는, 어, 미역국을 좋아합니다.
음.
어, 그래서 <laughs> 그러네, 이게 빼로.
아, 저희 학교 음식 우와.
감사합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교장쌤, 아침에 학교에 와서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이 뭐예요?
어, 제일 먼저 하는 건 제 책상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어, 세 가지를 놓고 기도하는데요. 어, 첫 번째는 하나님, 오늘도 <laughs> 저를 교장으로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기도. 두 번째는 그래서, 어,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 겸손케 해주세요 라는 게 두 번째 기도 제목이고요. 세 번째는, 어, 솔로몬에게 지혜 주셨던 것처럼, 음, 저는 이제, 어, 이제 그렇게 똑똑한 사람은 아니니까 우리 학생들하고 우리 선생님들 잘 섬기려면 하나님 지혜 오늘도 부탁드린다고, 그렇게 세 가지를 매일 이제 학교 오면 그 기도를 먼저 하는 것 같아요. 네네.
아, 교장 선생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저희 학교의 뭐 전통이나 문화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어, 가장 좋아하는 전통은 저는 금찬이에요. 어, 아마 이천삼 년에, 어, 학교가 너무 어려웠던 때여서 선배들이, 어, 우리 학교를 위해서 기도하면 안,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밤새껏 기도했대요.
음.
그게 김, 그, 그게 금찬의 시초예요.
음.
그래서 그때 이후로 금찬은 목사님이나 선생님들이 이렇게, 어, 인도해가는 게 아니라 우리 학생들이, 어, 자발적으로 하는 거라서 저는, 어, 그런 측면에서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아.
네네네.
금찬 참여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그럼요, 그럼요.
아, 진짜요?
예. 근데 이제 금찬에 참여했는데, 어, 뭔가, 어, 약간, 음, 불청객 느낌?
교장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글로벌 인재란 어떤 모습인지.
어.
어, 네. 안 그래도 요즘 기도, 요즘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이에요. 아, 글로벌 인재가 뭘까라고 할 때, 어, 전 두 가지인데요. 어, 첫 번째는, 어, 진짜 어떤 영역이든 분야든 다 좋아요. 어, 거기에, 어, 조금, 어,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글로벌 인재라는 게 굳이 꼭 이제 한국 혹은 이제 해외를 따지기보다는 어떤 영역이든 이제 그 영역이 이제 국내든 해외든 상관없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저는 글로벌 인재라고 생각하면서, 어, 두 번째 생각하는 이제 글로벌 인재는 반드시, 어, 누군가를 누군가에게 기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게 글로벌 인재라고 생각해요.
음.
다만 이렇게, 어, 이렇게 두리뭉실한 거 말고 저는 정말, 어, 부자가 되고 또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어서, 어, 내 커뮤니티 안에 어려운 사람들에게, 어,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저는 글로벌 인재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우리 제자들이 졸업해서 유능하고 훌륭한 사람, 각 분야의 그런 사람이 되고 그걸로 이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이제 우리 제자들이 살아가는 커뮤니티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물질적으로든 또 혹은 재능으로든 이렇게 기여하며 사는, 살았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그게 바로 저는 글로벌 인재라고 생각해요.
교장 선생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말씀 구절이나 찬양이 듣고 싶어요.
음.
어, 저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을 좋아해요.
음.
왜냐하면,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예수님 영접하고 난 다음에 그때 이제 제가, 어, 어, 받은 말씀이라고 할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는 이제 성경 구절인데요. 그래서, 어, 제 이메일의 맨 밑에 시그니처도 그 성경 구절로 되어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저는, 어, 예수님 닮아가기는 극도로 힘든데 그래도 이제, 아, 예수님께서, 어, 모든 세대 그리고, 어, 모든 대상에게 굉장히, 어, 저는 attitude가 좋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어, 영어, 어, 버전에는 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할 때 그것이 attitude이기도 하고 마인드이기도 한데 어쨌든 저는, 어, 성별과 또는 대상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이 대하셨던 것처럼 좀 그랬으면 좋겠거든요.
음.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GVCS 학생들만의 특징이나 또 외부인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점이 있다 하시면 어떤 건지.
어, 일단은, 어, 우리 캠퍼스의, 어, 우리 학생들은 서로들은 그렇게, 어, 생각 못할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질문이 좋아요.
어.
어, 질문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어, 오늘도 미리 질문 받았거든요. 질문 보면서 어, 질문 괜찮다. 나를 굉장히 곤란하게 하는 질문들이다.
어, 그래서 저는, 어, 여러분들은 그렇게 어느, 어느 정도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질문이 좋고요. 예, 그리고, 어, 생각보다 시간은 좀 걸려도 여러분들의 재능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재능들을, 어, 감사하게도 묵혀두는 게 아니라 잘 이렇게, 어, 드러내는 것 같아요.
음.
예.
아, 저 이제 곧 청소년 연설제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어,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어, 마치 설정, 설정인 것처럼 안녕 얘들아. 어, 어.
저희 학교 인사도 잘한다고 막 외부인들이
아, 네.
어, 그렇죠, 그렇죠.
오시면 막.
인사는 기본이고요. 인사는 기본이고. 그래서 뭐 잘하는 게 워낙 많지만 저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어, 어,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지만 굉장히 창의적이고, 어, 그 다음에 되게 밝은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전 좋아요. 네네.
근래 들어 질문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기시잖아요.
네, 맞아요.
질문이 주는 힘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저는 저에게도 질문을, 어, 늘상 하거든요. 어, 예를 들면 이건 거죠. 넌 좋은 교장이냐? 네, 그런 거죠. 너는 좋은, 어, 남편이니? 어, 너는 삼남매에게 좋은 아빠니? 라고 묻거든요. 어, 질문은, 어, 스스로에게 던질 때는, 어, 스스로를 굉장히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좋은 재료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면 어느 누구도, 어, 그런, 어, 나를 건강하게 하는 질문을 잘 해주진 않거든요. 예, 부모가 자녀에게 하는 질문은 생각보다 좀 뻔해요. 그리고 자녀들은 부모에게 질문하지 않죠. <laughs> 어, 어, 필요한 것에 대해서 혹은, 어, 허락을 이제 바라는 건데, 그것보다는 조금 더 의미 있는 질문들을 던질 때 내 스스로도 그렇고 내가 진심으로 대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 굉장히 도움이 되는, 어, 그런 대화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예수님도 질문이 많으셨고 또, 어, 위대한 철학자들도 질문을 통해서 답을 얻기보다는 그 질문을 받는 사람이 그 질문 때문에 여러 가지, 어, 생각들로 인해서 건강해지게끔 해줬던 그런 사례를 볼 때, 어, 질문은, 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교장 선생님께서는 학생들과 정기적인 간담회 등을 통해 소통을 하고 계시는데, 네.
맞습니다.
<laughs> 그 간담회 이외에도 또 학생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더 다양화해 주실 의향이 있으신지가 궁금합니다.
어, 당연하고요. 당연하고요. 어, 뭐 현재로서는 제가, 어, 편입생들이 오면 저 일 대일 상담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십이 학년 선배들도 일 대일 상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요하면, 어, 저한테 이메일을 주시면 언제든지 개인적으로나 혹은 이제 그룹별로 얼마든지 뭐 상담이란 말보다도, 어, 대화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어, 얼마든지, 어, 저는, 어, 열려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만 불편하지 않으시면 <laughs> 어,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대가 인공지능 시대인데요.
네.
네, 이 시대에 맞춰서 학교 교육이 어떻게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어, 고민이 많아요. 어, 에이아이의 원리를 공부하는 건 의미가 없고요. 어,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사람의 기본적인 어떤 그런, 어, 창의력이나 이런 것들을, 어, 어떻게 하면, 어, 어, 이렇게 개발시킬 수 있을까. 어, 그래서 이제, 어, 어, 좋네요. 드럼 잘 치네요. <laughs> 그래서 저는 에이아이에 따른 부분에 있어서, 어, 인문학적 소양이 저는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어, 인문학적 소양을 이제 키우기 위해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 도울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음.
저는 그게 에이아이 교육과, 어, 절대로 이제 별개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에이아이와 관련된 거는 단순히, 어, 관련된 전자기기를 쓰도록 허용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어, 이것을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인문학적 소양을 어떻게 하면 좀, 어, 키울 수 있게 도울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고민을 하고 있고, 어, 한번 교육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교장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이 학교에서 꼭 얻어가길 바라시는 게 있다면 무엇인지가 궁금해요.
아, 네. 어, 저는, 어, 제가 비티에스 외치는 거 아시잖아요. 그죠?
네.
네.
네, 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그거예요. 저는, 어, 지금도 신앙생활 하는 이유가 있다면, 어, 저한테 참 좋거든요.
음.
네, 참 좋아요. 그래서 저는 저한테 안 좋으면 저는 안 하는 법 편인데, 맛없는 거 잘 안 먹어요. 왜냐면 나한테 맛이 없잖아요. 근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는 이유가 있다면 저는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우리 학생들이, 어, GVCS 다니는 동안에 아, 참 좋다, 신앙생활 하니까 그거를 좀 경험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어, 자라면서 저는 별로 진실한 사람이 아닌데 저한테 진짜 진실하게 대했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게 저를 지금의 사람이 되게 하는데, 어, 저의 노력보다는 훨씬 더 많은 역할을 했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여러분들이 서로에게, 어, 진실한 게 얼마나 좋은 건지, 진실한 게 얼마나, 어, 따뜻한 건지를, 어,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학교 다니는 동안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우리는 절대평가하는 학교니까 그냥, 어, 누가 이렇게 하니까 나도 이렇게 해야지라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거 말고, 어, 본인이 세울 수 있는 계획과 목표를 세워서 그냥 그것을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음.
그게 아름다운 게 아닌가요? 그래서 저는 성실이라고 하는 건 누가 기준을 세워주면 그때부터 성실해지기는 어렵고요.
그쵸.
어, 내가, 어, 난 이, 이런 것이 되고 싶어, 이런 거 하고 싶어 라고 해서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하는 그 자체가 저는 성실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 제자들이, 우리 학생들이 글로벌선진학교 다니면서 하나님께 신실하고 서로에게 진실하고 또 어, 맡은 일, 또 하고 싶은 일을 어, 성실히 하는 그런 학생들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질문 중에 이성교제가 있었는데 아, 묻지 않으시네요. 어, 질문이 백 가지 중에서 내가 처, 어, 이성교제가 있네? 뭐 이런 게 있어서
이제 학창 시절에 혹시 연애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유, 주여. 어, 해왔습니다, 실제로.
오!
어, 했고요. 어, 했고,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어, 사귀었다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 겨울방학 때 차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 나는, 어, 차였기 때문에 방황을 할 것이냐, 아니면 정신 차리고 공부를 할 것이냐. 근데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후자가 선택되어서, 어, 고삼 때 후회 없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만약에 지금도 다시 돌아가라고 한다면 저는 고삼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고삼 때, 어, 성경도 매일 한 시간씩 읽었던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공부도, 어, 한 세 시간 자고 공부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성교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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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힘이 됐다.
어, 여기서 이야기를 제대로 해야 됩니다. 이성교제 헤어짐이 저에게 굉장히 큰, 어, 꼭, 어, 졸업하고 이성교제 하세요. 제가 졸업하고 이성교제 하면 제가 적극 밀어드리겠습니다.
아, 아멘입니다.
나중에 막 결혼하면 결혼식도 와주세요.
네. 당연하죠.
와,
뭐 결혼식 참석뿐이겠습니까? 제가 주례드릴 수 있어요.
오,
저희 인터뷰에 바쁘실 텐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어쨌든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와, 안 그래도, 어, 오늘 제가, 어, 출근해가지고 오늘 탑돌뿐만 아니라 바빠서 오늘 점심도 못 먹고 오늘 좀
네.
어,
못 나왔거든요. 근데 아, 여러분 덕분에 오늘 탑돌과 좋은, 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네네네. 네, 인사할까요?
안녕.
안녕.
안녕.